걸스데이의 secret 아이템, cute 핫팬츠, lovely 스커트, 토트백, 키리? 아니 아니. 진짜 secret 아이템은 시크릿 스타걸. 속눈썹을 볼륨 있게, 손끝까지 화려하게. 걸스데이의 비밀, 시크릿 스타걸. 쉿, 비밀이야.
서울시는 정명훈 예술감독에 대한 시의회 등의 의혹제기 이후 시감사관의 특별조사와 법률검토를 실시하여 8개 사항을 조사 발표한 바가 있습니다. 이후 사안에 따라 기관 경고 및 개인 경고를 통보했으며 부당이익에 관해서는 별도의 조치를 취할 예정입니다. 특히 지난 1월 20일자로 정명훈 예술감독과 서울시향이 체결한 것은 시민과 예정된 공연 약속을 지키기 위한 임시기간 연장의 건으로서 정식 재계약이 아닙니다. 3년에 한 번씩 이루어지는 정명훈 감독과의 계약 기간이 2014년 12월 31일자로 만료되지만 2015년 공연 계획이 시민에게 공개됐고 올 한 해 정 감독이 지휘하는 공연 티켓이 이미 판매된 상태였기 때문입니다. 공연 취소 시 티켓을 예매한 시민들에게 안겨줄 실망감과 그리고 환불과 대관료 미환불 등 금전 문제, 그리고 서울시향 신뢰도 추락 문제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했습니다. 향후 정명훈 예술감독과의 새로운 정식 계약 체결 여부는 이번 조사 결과와 계약서상의 보완사항 등에 대한 종합 검토와 정 감독과의 협상을 통해서 최종 결정할 예정입니다. 특히 서울시는 앞으로 새롭게 체결할 계약서와 관련하여 이번 조사에서 원칙이나 기준의 부재함에 따라 발생된 문제도 드러난 만큼 부적합 사항이나 불합리한 사항, 외국 사례 등을 종합 검토해서 합리적으로 반영할 계획입니다.
네, 정식 계약 체결 여부 결정이 대략 언제쯤 나오게 됩니까? 그리고 만약에 이게 현재 보면 새로운 정식 계약 체결 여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말은 그 정식 계약을 계약 재연장을 안 할 수도 있다는 뜻인지 좀 궁금합니다.
저희 생각은 일단 1년 연장을 했고요. 이제 재계약 여부 그리고 이제 재계약을 한다면 어떤 내용으로 할지 하는 것을 정해나가게 될 겁니다. 재계약을 하게 된다면 그동안 여러 가지 감사를 통해서 지적된 사항들도 있고요.
또 시향의 여러 가지 그 지휘 시스템에 걸맞는 어떤 그 지휘 체계 구축과 관련된 어떤 계약이 갖는 중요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와 관련된 어떤 국제적으로 최소한의 통용되는 기준 이런 것들을 좀 마련하는 과정이 있어야 되겠고요. 재계약 여부는 뭐 최대한 빨리 정해 나가려고 합니다. 참고로 그 계약의 좀 객관성을 위해서 저희가 공연 뭐 클래식 전문가 그리고 법률 전문가로 구성된 서울시 안을 만드는 뭐 그러한 과정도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지금 현재 정확히 계약 체결을 언제라고 단정해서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1년 범위 안에서 하도록 돼 있는데 여건이 마련됐는데 굳이 늦출 이유는 없습니다. 예, 그래서 구체적으로 여부 그리고 하게 된다면 뭐 기간들이 뭐 어느 정도 나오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기회를 갖겠습니다.
이게 뭐 1분기다, 상반기다 그렇게 말씀하셨나요?
저희는 뭐 계약이라는 거는 양 당사자 간의 의사의 합치 과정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과정에서 여러 가지 또 준비 과정이 필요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게 단순한 뭐 노무계약이라기보다는 클래식 지휘자의 여러 가지 특수성을 반영한 그런 계약서가 돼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이건 또 비단 정 감독에만 국한된 계약이 아닐 겁니다. 그래서 보편적인 기준을 좀 갖출 필요도 있고요. 이번에 하는 김에 좀 제대로 하겠다는 게 서울시 그리고 시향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그에 따른 일정한 시간은 좀 필요할 텐데 최대한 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 감독이 이제 8가지 사항들을 이렇게 뭐 부적절한 행위들이 있었는데요. 이게 만약에 일반 공무원이나 일반 단원들이 이런 일을 했을 경우에는 어떠한 처벌을 받는지.
제가 앞부분을 좀 총괄적으로 설명을 드리고 디테일한 부분을 저희 조사 과정에 설명드리면 어떨까 싶습니다. 저는 일반 공무원에 견줘서 판단하는 것도 뭐 이런 합리성이 있다고 보고요. 또 한편으로는 예술감독이라고 하는 특수한 지위, 역할이라는 것들을 고려하는 건 역시 충분히 합리성을 갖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지금 이 문제를 일반 공무원의 경우로 그대로 치환을 해서 보는 것이 적절할지 하는 부분들은 좀 더 좀 논의가 좀 필요하겠다 생각이 됩니다. 저희도 내부적으로 고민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 소속사 정명훈 그 대표의 소속사에 대한 문제가 굉장히 많이 거론이 되고 있는 걸로 아는데 그에 대해서는 아무런 언급이 없었습니다. 이 부분에서는 어떻게 지금 처리를 하나요?
그 부분은 우리 조사과장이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저희가 이번 감사는 의회에서 제기된 크게 말하면 한 5가지 사항 외에 또 언론이라든가 박현정 대표가 기자회견에서 제기된 사항까지 포괄적으로 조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일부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아까 금방 말씀드린 사항도 저희가 포함해서 그 소속사 관련해서 그런 사항도 포함해서 조사를 했습니다만 의혹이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번 조사 내용에 의혹이 사실과 그 증거 여부에서 입증이 된 사항만 조사 내용에 포함된 겁니다.
오늘 설명하신 거 보면은 그 원칙이나 기준의 부재에서 발생한 문제들이 있다고 마지막 부분에 나오거든요. 그게 구체적으로 어떤 건지 그리고 서울시가 여기에 책임이 있는 건지 좀 말씀해 주십시오.
그 부분은 지금 주로 이제 계약의 해석과 그리고 이행과 관련돼서 몇 가지 이제 지적된 것들이 있습니다. 의회에서도 좀 논의가 됐고요. 그래서 계약이 좀 모호하기 때문에 사실 계약이라는 게 뭐 논란을 예방을 해야 되는데 뭐 논란을 일으킨 부분도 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은 이번에 지적된 건들을 반영을 해서 좀 구체화시키고 명료화시켜서 재발이 되지 않도록 하겠다는 취지의 얘기입니다.
아니, 구체적으로 어떤 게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기부에 관한 거라든지 아마 그 겸직에 관한 내용들이 될 텐데요. 현행 그 계약서는 그 부분이 아주 구체화되어 있지 않습니다. 따라서 계약 당사자 입장에서 그 부분을 일종의 판단의 여지를 좀 가질 수 있고요. 그 부분이 이번에 여러 가지 문제제기가 됐기 때문에 그런 불필요한 판단의 여지들을 없애서 좀 더 명확한 행동 기준을 마련하자는 뭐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정명훈 감독이 계속 언론과의 인터뷰를 통해서 서울시가 시향에 대한 재정적인 지원을 늘리거나 유지하지 않으면은 계약을 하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그런 인터뷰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그걸 지켜보면서 기자들이 드는 생각은 지금 이미 내정돼 있는 잡혀 있는 공연 때문에 정 감독과 계약을 하지 않을 수 없어서 임시적으로 지금 1년을 연장한 상황이 과연 해소가 될 수 있는 것이냐. 내년 공연은 그럼 지금부터 역시 준비를 해야 되는 것인데 그러니까 대안이 있느냐 말인 거죠, 제 말은.
지금 말씀 주신 대로요. 금년 연말까지는 이제 정명훈 지휘자 이름으로 해서 여러 공연들이 나와 있고 또 티켓도 팔리고 있습니다. 내년 이후의 것들은 아직 그 대외적으로 정명훈 감독과는 구체적인 일정을 아직은 제시하지 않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때 계약의 두 가지 조건처럼 얘기한 부분은 제가 이해하기로는 지금 콘서트홀을 짓는 문제라든지 좀 더 충분한 예산 지원은 정 감독 입장에서는 촉구를 한 것으로 뭐 그렇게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 조사과 자료만 보면 그 정 감독은 뭐 이렇게 나쁜 사람이고 이런 식으로 결론을 다 내려놓고 하지만 재계약은 추진한다. 이제 이렇게 결론이 나는 것처럼 보였거든요. 근데 그 당시에 이걸 왜 설명을 안 하시고 이제 와서 뒤늦게 하시는 이유가 어떤 뭐 조율이 안 돼서 그런 겁니까? 아니면은 조사과 내용 중에서 발표하지 못한 뭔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겁니까?
제가 뭐 총괄적 부분을 말씀드리고 혹시 조사과장이 할 수 있는 부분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조사과에서 여러 가지 지적들이 있었고요. 그렇지만 조사과의 최종 판단은 재계약을 못할 만한 중대한 사안은 아니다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입장에는 지금 변함이 없는 것이고, 그러니까 그렇죠. 조사과에서는 여러 가지 그 일부 지적사항이 있었지만 재계약을 못할 중대한 사안이 발견되지는 않았다 하는 입장이었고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얘기하는 게 뭐 그 얘기를 뭐 달리하거나 뭐 그런 거는 아니라고 봅니다. 다만 여러 가지 연장 계약 혹은 정식 재계약을 했다는 여러 가지 얘기들이 지금 혼용되고 있고 또 취재를 하시는 입장에서도 이런저런 혼란이 있는 것 같아서 그 부분을 좀 명료하게 좀 설명을 추가적으로 드릴 필요가 있겠다 해서 오늘 자리를 마련한 겁니다. 쭉 저희가 지켜보면서 저희 좀 설명이 좀 부족했다 그렇게 느껴서 이 자리를 마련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거를 자료를 내놓으면서 같이 하셔야지 이거를 왜 분리해서 제 질문은 그겁니다. 예.
뭐 보통 뭐 조사과 자료, 조사과의 조사라는 게 늘 이제 독자성, 독립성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때 다른 얘기를 했다면 아마 또 우리 뭐 언론인분들께서는 또 뭐 서울시가 여러 가지 다른 또 얘기를 해서 혼란을 끼친다 뭐 또 이렇게 또 볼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걸 좀 분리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제 얘기는요, 이 사안의 중대성에 비춰서 이게 그동안 계속 그 연일 그 주요 뉴스에 오를 만큼 관심사였고 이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지켜보는 사람들이 많았었잖아요.
예.
근데 이거를 그냥 달랑 자료 하나 내놓고 구체적인 설명도 없이 거기에 대해서 개별적으로 다 취재하니까 나오는 답변은 다 다르고 아시다 조사과는 취재도 잘 안 되고 이러니까 그 엉뚱한 기사가 나오고 이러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예, 저희가
그때 충분히 설명하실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왜 안 했냐 이 얘기죠.
뭐 좀 더 아주 효율적으로 저희가 우리 기자분들께 뭐 설명하는 뭐 그런 방식을 취하지 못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상황들이 지금 말씀 주신 대로 굉장히 뭐 중요한 이슈로 계속 진행이 됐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이런 자리를 갖게 된 겁니다.
저번에 발표할 때 혐의가 없는 것도 혐의가 없는 것은 없다고 그렇게 얘기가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혐의가 있는데 잘못한 부분이 있다는 것 지적한 부분이 있고 혐의가 있는데 이것은 혐의가 없는 거로 드러났다고 하는 부분도 있었어요. 8가지 내용 중에. 근데 아까 처음 말씀하실 때 아까 그 녹화서서 제기했던 그 홀트 문제, 이 문제는 가타부타 없어요. 그러니까 무혐의면 무혐의다. 이런 의혹이 있었는데 혐의가 없다. 이런 내용이 지금 누락돼 있는 겁니다. 그 조사 내용에. 그리고 두 번째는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해주시고요. 두 번째는 지금 그 국장님 말씀하시는데 조사과가 조사를 하면 되는 거지. 조사과가 이 사람을 더 1년 계약 연장하라 이렇게까지 얘기하는 것은 그건 있을 수 없는 그 시 행정이죠. 지금 뭔가 분명히 좀 잘못돼 있는데 두 가지 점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십시오.
저기 아까 기획사 문제는 아까도 조사과장이 이야기했지만 우리가 이제 의회에서 요청한 사항, 그 다음에 또 박현정 대표가 제기한 사항, 그 다음에 언론에서 또 제기했던 이런 사항을 가지고 이제 조사를 했습니다. 했었고, 그리고 그것과 관련해서 아까 기획사 관련해서도 아까 이야기했지만 그런 의혹 사항은 있었지만은 그걸 조사할 만한 사항은 아니었다. 그래서 그때 조사 내용에는 포함이 되지 않았다는 그런 점을 말씀드리고요. 아까 제가 설명을 드렸지만 그 사안에 따라서 우리가 기관 경고도 했고, 우리 아까 우리 통상적으로 조사를 하면 조사 결과에 따라서 뭐 여러 가지 요구들이 있습니다. 그 이후의 조치로서. 근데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사안에 따라서는 기관 경고도 했고요. 우리 시향에다가 기관 경고를 했고 또 개인 경고도 했고요. 주의 경고도 했고, 그 다음에 부당이익에 대해서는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별도의 조치를 우리가 취할 예정이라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조사 결과를 따라서 그 사안에 따라서 이제 여러 가지 조치사항들이 있지 않습니까? 절차와 그런 거에 따라서 조치하는 내용이지, 아까 말씀하신 대로 그 조사 결과에 따라서 뭐 재계약, 뭐 계약 이런 여부까지를 이렇게 하는 것은 아닙니다. 별도로 분류돼서 저희가 조치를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 첫 번째 문장에 나오는 부당이익에 관해서는 별도의 조치를 취할 예정임, 여기서 말하는 부당이익이 그 항공권 1,320만 원을 이야기하는 건지 아니면 그거 말고도 다른 부당이익들이 있는 건지, 그리고 그 부당이익을 그러니까 항공권 그 돈이라면 이거를 별도의 조치라는 게 정확하게 어떤 식으로 뭐 언제까지 그 환수하시겠다는 말씀이신지 좀 해주십시오.
이 부당 아까 말씀하신 그 항공권 관련 사항인 것 같습니다. 그런 사항인데, 그래서 우리가 이거에 대한 부당에 대해서는 뭐 여러 가지 환수라든가 이런 조치를 아마 할 예정이고요. 나머지 그 이외의 사항은 없습니다. 예. 그건 뭐 저희가 절차에 따라서 하는 거고요. 예. 뭐 언제라고는 말씀드릴 수 없지만 가급적 빨리 조속한 시일 내에 조치를 할 예정입니다. 뭐 이야기 나오셨어요?
원래 환수는 그 채권 소멸 기간이 5년입니다. 그래서 5년 이내에 하도록 그렇게 규정은 돼 있습니다. 그런데 가급적 빨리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본부장님께서 설명하셨던 이게 일반 공직자를 기준으로 감사 결과를 이렇게 판단을 할 것이냐 아니면 어떤 특수성을 고려해서 판단을 할 것이냐 이랬는데 이 부분에 말씀하신 그 특수성이라는 게 어떤 거고 구체적으로 왜 이 수많은 그 서울시 내에서 수많은 특별한 역할을 수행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왜 서울 그 예술감독 같은 경우에만 특수성을 고려해 줘야 되는지 그거 하고요.
예, 예.
그리고 또 예를 들어서 그 항공권을 1,320만 원 부당 사용을 한 점, 그다음에 그 자기 그 아들의 과외 선생이었던 분을 그 시향으로 근무를 하게 한 점, 그리고 또 다른 형의 뭐 지원 그런 것들이 그런 감사 내용도 예술 감독이라는 특수성에 용인이 되는 부분인지 그걸 좀 의견.
예, 이 특수성이라고 하는 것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저는 정명훈 감독의 여러 가지 이제 지휘자로서 이제 평가와 관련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계약이라고 하는 것은 저희도 좀 고민이 정명훈 감독의 계약서를 국내에서는 사실은 찾기가 어렵습니다. 어려워서 지금 많은 부분들이 이제 계약서의 내용과 관련해서 이제 문제 제기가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계약의 내용이라는 것이 이제 아까 말씀드린 국제적인 여러 가지 기준들이나 이런 것들을 담는 과정에서 국제적으로 최소한으로 통용되는 부분들은 저희가 계약을 한다면 이제 그 부분을 수용을 하는 것이고요. 그렇지 않다면 그 부분은 이제 뭐 서울시 여러 가지 기준에 따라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재계약 과정에서 이제 그런 내용들을 쭉 정리를 해나갈 겁니다. 근데 한 가지 분명한 거는 정명훈 감독을 우리 일반 직원과 똑같은 식으로 똑같은 기준으로 뭔가를 적용하기에는 다 이 커버할 수 없는 부분들이 명백히 있다는 것이고요. 이제 그런 부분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 그리고 아까 나머지는 뭐 감사에 관한 말씀이시네요. 그래서 이제 예를 들자면 이제 이런 겁니다. 이제 항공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잠깐 조사과 얘기를 하고 부족하면 얘기를 해주세요. 지금 그 매니저 부분 이제 환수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이제 그 부분은 2009년도에 있었던 일입니다. 그런데 2011년에 그 새로이 계약이 체결이 됩니다. 3년 계약이 체결이 되는데 그 부분은 이제 새로운 계약에서는 빠집니다. 그러니까 양자가 이제 서로 합의를 봐서. 그래서 이미 종전 계약에서 그 부분이 좀 모호하고 여러 가지 남용의 소지가 있다든지 아마 그런 판단이 있었겠죠. 그래서 그 조항은 빠져서 이제 계약서상으로 사실은 재발의 여지가 없게 조치가 된 사안입니다. 그리고 그 직원의 경우에는 아마 조사관이 좀 설명을 할 수 있을 텐데요. 그 뭐 공채 과정을 거쳤다든지 또 그 사람의 역할과 관련된 부분들을 좀 봐줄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그 자세한 부분은 제가 말씀을 안 드리겠는데요. 예, 그러한 부분들을 종합해서 봤을 때 전적으로 그 사적 관계 때문에 아무런 역할을 하지 않는 사람 혹은 아무런 기준도 없이 채용을 했다. 뭐 이런 거는 아니기 때문에 조사과에서도 그 부분을 아주 중대하게 본 것은 아니다고 판단한 것으로 압니다. 좀 설명을 해주세요.
그 지인 채용 문제는 박현정 대표 기자회견 시에 문제가 됐던 상황입니다. 그래서 직인 채용과 관련해서 조사과 입장은 사실이냐 아니냐 그 팩트를 확인한 겁니다.
23일 날 발표한 감사 자료 두 번째 항목에 그 Miracle of Music 관련된 부분 중에서요. 그러니까 정명훈 감독이 출연료를 이 미라클 오브 뮤직에 이제 기부를 해서 거기 기부한 것을 근거로 사업자 경비로 공제 처리받았다. 근데 이게 다소 부적절하다라는 부분이 있는데 조금 이것을 좀 알기 쉽게 설명을 좀 해주셨으면 싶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경비 처리를 통해서 받은 세금 혜택, 그게 뭐 어느 정도인지 또 좀 궁금하고, 그리고 두 번째는 그 미라클 오브 뮤직이라는 곳이 정명훈 감독이 만든 곳이고 또 이곳에서 이제 많은 또 음악회 같은 것들도 이제 주최를 하는데 작년에 보니까 미라클 오브 뮤직이 오케스트라 하나를 창단했다라는 걸 봤습니다.
국세청으로 이야기해라.
그래서 뭐 창단 공연을 했는데 미라클 오브 뮤직의 챔버 오케스트라. 그래서 이게 적절한지에 대해서 좀 한번 어떤 의견을 갖고 계신지 좀 말씀해 주십시오.
미라클 오브 뮤직의 이제 그 문제는 이제 소득공제를 받은 것은 사업자 등록을 받아서 확인을 된 사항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이 이제 기부라는 어떤 법적 그 기부의 어떤 소득, 기부를 하게 되면 소득공제를 받게 되는 그런 상황에서는 이 부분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다만 이제 저희 감사 입장에서는 미라클 오브 뮤직이 정명훈 예술감독께서 설립한 그리고 본인이 무보수 명예직으로 재직하고 있는 이사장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이제 오해를 불러일으키거나 부적절하다 이렇게 판단한 상황입니다. 네, 이상.
세금 어느 정도 혜택을 받았는지.
그거는 국세청 관련 사항에서 저희들 입장에서는 확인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아니, 마지막 하나만 더 저번에 상임위에서 아까 최대한 빨리 계약 연장, 재계약 연장을 결정하겠다고 했는데 그 말은 계약을 재계약을 안 할 수도 있다는 뜻이 포함된 건지 그것 좀 말씀해 주세요.
아, 예.
뭐 여기서 그런 것에 대해서 확정적으로 이야기는 할 수 없고요. 우리가 앞으로 이런 여러 가지 상황들이 지적된 상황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새로운 어떤 계약서를 우리가 만드는 그런 과정이 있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이제 우리가 앞으로 정명과 협상하는 그 과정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뭐 여부가 판단이 될 것으로 그렇게 생각이 되고, 아까 그 창단 문제는 어떻게 알고 있어요?
모릅니다. 지금 그 새로운 오케스트라 창단 관계는 제가 들은 바가 없거든요. 그래서 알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언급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지금 이창학 본부장님이 겸임을 대행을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어요. 시향 대표직을. 이제 지금 정명훈 감독과 정식 계약이 체결되지 않은 상황에서 일단 시향 대표도 같이 공모를 해야 되는 게 아닙니까?
네.
왜냐하면 계약이 제대로 안 된 가운데 사실 누가 감당을 할 수 있을지 전 잘 모르겠어요. 지원자가 있을지 서울시향 자리에 대해서. 그런 부분에 대한 우려가 굉장히 깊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금 그 정 감독 지금 얘기를 하시는 건가요?
정 감독 지금 계약, 정 감독이 재계약되는 게 사실상 기정사실화된 와중에 시향 자리에 대해서 어떤 분이 와서 사실 제대로 컨트롤할 수 있을지 그런 부분도 좀 고민되지 않으신지.
예. 일단 1년, 예, 예. 뭐, 저는 우리 기자분들도 다 같이 좀 고민하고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동안 뭐 서울시향이 정 감독에 크게 의존해서 좀 운영돼 왔다고 생각하고요. 지금 정 감독 이후에 여러 가지 뭐 후계체계 뭐 이런 부분들은 많은 고민이 좀 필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쉽게 좀 답을 내기 어려워서 저희도 굉장히 많이 고민을 좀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먼저 그 정 감독이 제가 판단하기로는 23일 조사 결과를 보면 상당수 부적절한 행위가 있었다 이렇게 나오는데 거기에 대해서 혹시 정 감독님의 입장은 무엇인지, 왜냐하면 연락이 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뭐 연락이 말씀이 없으신 거는 서울시의 그런 조사 결과를 인정한다는 것인지 아니면은 뭐 별로 응대할 마음이 없다, 응대할 필요성을 못 느낀다 이런 것인지 그게 하나 궁금하고요. 여기 자료에 보면 개인 경고를 통보했다고 돼 있는데 정 감독 본인에게 개인 경고가 갔다면 어떤 방식으로 어떤 루트로 갔고 거기에 대해서는 혹시 무슨 반응이 있었는지 좀 궁금합니다.
정 감독이 지금 이 상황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는 뭐 아직 뭐 구체적으로 표명한 바가 없어서 제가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아마 여러 가지 뭐 경로를 통해서 듣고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제 그 부분은 뭐 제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기가 좀 어렵네요. 그렇습니다. 개인적으로 뭐죠?
개인 경고 부분은 네, 개인 경고 부분은 이제 저희가 보도자료 통해서 밝혔고, 그다음에 시향 이사에, 그다음에 시향 그 경영 측에 또 시향 여기 대표 측에 이제 알렸는데요. 공식적으로는 서면으로 작성을 해서 한 장으로 이제 통보를 하게 됩니다. 예.
그 이후에 그 단원들에 대한 조치들이 매년마다 이제 재계약을 할 때 그 단원들의 중에 누락자가 그 다음에 재계약에 떨어진 재계약이 안 된 분들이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한 조사는 해보셨는지 어떻게 됐는지 궁금하네요.
단원 평가에 관한 사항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 조사 결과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니요.
전체 통계는 조사 결과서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기억을 지금 못하는데요. 예, 기억이 됐습니다.
제가 한 가지만 확인을 해서 말씀드릴게요.
예, 예, 예.
지금 APO가 일본, 중국, 한국이죠. 그 시향 관계자분들. 그래서 APO라는 게 제가 알기로는 일종의 페스티벌 오케스트라에서 상설 오케스트라가 아니고 특정한 계기에 임시로 구성이 됩니다. 그리고 구성은 한중일의 대표적인 연주자들이 모입니다. 연주자들이 모여서 그곳에 참여하는 분들은 나름 각 국의 각 파트를 대표하는 뭐 그런 인정을 받는 부분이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또 그런 관점에서 또 볼 수도 있겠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설명을 마치고 설명 이후에 혹시 궁금한 사항 있으면 두 본부장님과 과장님께서 설명해 드릴 수 있을 거로 봅니다.
네. 네.
이상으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걸스데이의 secret 아이템, cute 핫팬츠, lovely 스커트, tote bag, 키리? 아니 아니. 진짜 secret 아이템은 시크릿 스타걸. 속눈썹을 볼륨 있게 손끝까지 화려하게. 걸스데이의 비밀, 시크릿 스타걸. 쉿, 비밀이야.